안녕하십니까, 어프의 배선생입니다. 자, 오늘 타격 이론은 어, 요새 현대야구 현대야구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어퍼 스윙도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뭐 미국식 야구 저스틴 터너가 치는 타법, 레그 킥, 뭐 다양한 이론들이 많이 생기고 있는데, 자, 우리 사야인 분들께서 이거를 어, 흉내를 낸다, 뭐 잘 치면 좋겠지만은 못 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는, 자, 저 터너는 터너인 거예요. 그냥 자기가 원래 그렇게 연습해왔던 거고, 예를 들면 자기가 연마한 거지, 뭐 누군가가 그 친구 폼을 따라해서 하는 어, 선수 출신들은 없어요. 그냥 자기 폼을 가지고 스윙을 가져갑니다. 근데 자, 자 지금 여러분들한테 자, 치는 장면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의 특징은, 터너 타법의 특징은 그냥 공을 편안하게, 첫 번째 편안하게 본답니다. 편안하게 보고 있다가 중심을 킥, 어, 던져주세요. 킥을 그냥 두고 앞으로 골프 스윙처럼 스윙 궤적을 만들어서 스프레이 히터처럼, 스프레이 히터처럼 공을 만들어서 이렇게 보내는 타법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사회인 야구는 이렇게 날아오는 볼의 궤적이 메이저리그 선수들과 사야인 선수들과 완전히 다릅니다. 근데 이걸 다 똑같이 따라한다? 그러면 공이 날아온 궤적과 그 궤적과 만나진 않아요. 자, 일단 한번 다시 쳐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갑니다. 이런 느낌. 또 다리가 치고 나서 이렇게 앞으로 따라 들어오죠. 그냥 좀 편안하게 생각을 하시면, 그냥 내가 제자리에서 저 투수와의 날아오는 큰 그림을 보고 그냥 스윙을 해도 다 맞는 건데 쉽게 칠 수 있는데 굳이 이렇게 쳐야지 좋다. 터너가 이렇게 치니까 전부 다 레그 킥을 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레그 킥을 하면 다 잘 맞겠죠. 근데 지금 이렇게 오니까 하이볼에는 비껴 맞아. 소, 솔직히 말씀드리면 높은 볼이 투수들은 안 던지려고 해요. 요새는 하이 패스트볼이라고 해가지고 많이 던지긴 하는데 그게 실투인 거예요. 높으면 맞으니까. 낮게 던지려고. 좋은 볼을, 실투되는 볼을 쳐도 되는데 꼭 여기 한번 올려주세요. 낮은 볼을 이렇게 걷어 올려서 어렵게 굳이 쳐야 하나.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그래서 드리는 말씀이 조금 편안하게 봐라. 여러분들 그냥 자기 자세가 갖고 있는데 그거를 누구 타격 폼처럼, 예를 들면 막 누구 타격 폼처럼 막 흉내 내지 마시고 그냥 자기의 레그, 자기의 타격 폼이 있습니다. 저는 그냥 레그 킥을 할 때도 있고요. 뭐 순간순간 저 투수의 대처를 합니다. 자, 그냥 자기 타격 폼으로, 그냥 자기 타격 폼으로. 어차피 스윙 자체는 공한테 저항, 공한테 힘이 실리냐 안 실리냐의 차이. 그러면 내 몸이 가장 편안하고 힘을 쓸 수 있는 자세, 그 자세는 저도 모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더 잘 알 수도 있고요. 저, 그 제 거는 제가 누구 더 할 나위 없이 제가 제 자신 더 잘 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굳이 레그 킥 따라한다, 어, 뭐 추천 잘 치시는 분들도 있지만 뭐 다, 다 그거를 흉내 내시는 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고요. 레그 킥 할 때 하시는 분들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자, 킥 지금 잘 맞긴 했는데 동시에 친단 말이에요. 동시에. 어, 그렇게 한 one, two 동시에 치려고 레그 킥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자, 구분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실은 빵, 빵, 빵 이렇게 치는 건데 one, two 이렇게 치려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시더라고요. 자, 제가 두 가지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동시에 치는 거. 자, one point 스윙이에요. One point. One 타이밍. 자, 두 번째 레그 킥이지만은 디뎌 놓고 칩니다.
그리고 칠지 말지를 판단하는 거죠. One, two, 빵! 예. One, two, 빵! 이런 느낌으로. 사실 이게 지금 조금 구분 동작을 보여드린 거지. 자, 자연스럽게 보여드릴게요. 얘가 무조건 땅에 먼저 디뎌져야 돼요. 타격하기 전에. 그래야지 디뎌야지 얘를 끌고 와서 때린다고. 이런 느낌으로 디뎌져야 된다고. 자, 아시겠죠? 자, 요즘 여러분들이 한번 잘 한번 혼자 생각해 보시고 고민해 보시면 여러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은 너무 현대야구 누구를 따라한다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연연하지 말라 라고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프!